저기에 적이 있어.
한 팀 확실하게 오고, 두 팀.
시야 조심해.
두 팀 체크. 로비상 핑 그만 찍어.
저쪽을
시끄러워.
바로 앞에.
Phase 진입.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알립니다. First Blood입니다. First Blood군. 잘했어. 좋아. 공격받는 중이야. 장전 중.
딱개피 딱개피.
다음 링은 멀어. 적이 쓰러졌어.
아, 빡신데?
적을 처치했다.
적군대 전멸.
끝? 한 팀.
스팀 끝.
장전 중.
사운드 난다.
사격. 장전 중. Phase 유지.
살짝 뺄게요. 궁 있으면 궁 써놔주세요. 레버넌트.
공 안 써도 될것 같아.
오케이, 갑시다. 하나 다운이고.
장전.
한 명 스킬 맞았어요?
오케이, 일단 돌아왔고 다시 푸시하면 될 것 같아요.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푸시하면 돼.
토템으로 돌아왔어.
집안하고 계단 살리는 중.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적이 쓰러졌어. 적 하나 더 쓰러뜨렸어.
여기 밑에 밑에 밑에. 계단 들어왔어요 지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운전 중. 이걸로 분대 하나 끝이네.
좋았다, 좋았다.
여기 ultimate 촉진제야.
사운드? 사운드.
적 접촉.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2.
하나 다운.
확장 탄창이야. 레벨 3.
사격한다. 적이 쓰러졌어.
적 발견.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이 밑에.
공격받고 있다.
다 컷.
마지막 멤버를 잡았다.
아, 내 수류탄 눌러줘요.
우리가 이길 확률이 높아졌군.
<laughs>
킬 리더.
붕붕붕. 케어파키 뒤.
어?
이미 다음
오케이.
전리품 챙길 시간도 겠어.
어딘지 위치 파악을 못해갖고. 싸운다, 싸운다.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난 저 소리가 너무 좋아.
들어와요, 여기 오른쪽.
저쪽에 적이 있다.
좋은 생각이야.
공격받고 있다.
갑옷 깼어, 갑옷 깼어. 옥테인. 옥테인 갑옷 겜. 갑옷
그 때문에 돌아왔어.
아, 돌아왔다.
아직 포기할 순 없지.
빨갑. 들어와야 돼요.
점프 드라이버 준비.
들어왔나?
들어왔어요, 저기.
저기 케어 패키지다. 가보자.
공격받는 중이야. 장전 중.
와, 씨발.
살짝 빼고.
옥테인 여기.
실드 충전 중.
아, 애들 쫓기만 깼어 계속.
치료 중이다. 이제 우리뿐이야.
옥상 3명.
티티티티티티. 살짝 빼, 살짝 빼.
점프 드라이브 배치.
어쩔 수가 없다. 아, 회수를 못했는데.
뭐래?
케어 패키지야. 뭐가 있는지 한번 보자.
다른 팀이다.
적이 가까이에 있다.
그래.
지금 쟤네 두 군데 끝나면은 마지막이에요.
알고.
1분이다. 링은 제법 가까워.
오케이, 이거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지금 붙어야 돼.
터널을 따라. 포탈 설치한다. 장전 중.
쉴드 충전 중.
한파 끝.
오케이.
실드 충전 중. 킬 리더가 바뀌어.
라스트 3명일 거예요.
확인해줘. 장전 중. 세열 수류탄 공격.
왔어, 왔어, 왔어.
Phase 7. 링과 가깝다. 남은 시간 30.
아, 빡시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더 남았어. 아쉽지만 났다고.
적을 쓰러뜨렸다.
오케이.
나 공격받고 있어.
천천히.
까비.
난 쓰러졌어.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정신 차려. 링이 작아진다.
아니다, 이거 들어가야 되겠다. 한 마리 기절한 상태였죠.
모르겠어요.
루비상이었는데 이건.
아!
아, 까비.
아, 아까워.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진짜. 피 엄청 없었을 텐데. 와.
둘이었네.
에이펙스 챔피언 탄생.
와. 옥테인을 한 번에 끊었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깝다.